안녕하십니까. 청하스타 금일 십오 분 금일 관심 종목 리뷰 및 명일 관심 종목 설명토록 하겠습니다. 금일 관심 종목입니다. 음봉 스윙 종목이었죠. 시초가 종목이자 음봉 관심 종목 인터파크. 뭐 시초가 대비 한 삼 퍼센트 정도 양봉 보이 끝났네요. 인터파크. 범양건영입니다. 범양건영도 어, 지수가 빠지는 상황에서도 뭐 시초가 대비 약 삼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 일 점 사 퍼센트에서 일 점 구오까지 갔네요. 한 삼 퍼센트 정도 상승해서 끝났습니다. 양봉 관심 종목이다. 한신기계 시초가, 어, 오 퍼센트 이상에서 출발해서 접근 금지. 신일전자, 신일전자는, 어, 이것도 신일전자, 신일전자도 금일 그 이 점 칠팔 퍼센트 한 보합 근처에 출발했네요. 이거는, 어, 종가 부근하고 동그라미 구간에서 매수해서 했으면은 아마 그 평단가 내지 약상승이 끝났을 겁니다. 저도 매매를 했고 이 종목은 그 양봉 관심 종목으로 올려드렸습니다. 이 종목도 그 힘을 못 피고 많이 떨어졌죠. 저는 어제 그 종가 부근에서 약간 한 두 시 반경에 계속 안 빠지는 거 보고서 매수를 해서 금일 아침 예, 적당한 수익에 팔고 그 아래꼬리 부근에서 좀 매수를 하였습니다. 삼 분봉 차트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어제 두 시 반 이후에 종가 매매로 해서 좀 사고요. 아침 시가부터 좀 올라갈 때 분할 매도하고 전일 그 아래꼬리 부근 여기서 사고 지지와 저항이 있는 이 부분에서 한번 사고 해서 좀 일부, 어, 쭉 오르길래, 어, 마감 종가에 좀 절반 정도 팔고, 어, 절반 홀딩 중에 있습니다. 신일전자고요.
옴니시스템, 옴니시스템, 옴니시스템도 어, 스마트 그리드도 관련주죠. 폭염도 의해선 이건 홀딩하라고 그랬고, 이건 오늘 너무 개파락해서 추가 매수 왔다면 수익일 테고, 그냥 홀딩하고 있어도 한번 내일 한번 이, 삼 일 더 두고 보자 했으니까 좀 기대를 하고 보유해도 지장 없어 보입니다. 오비고 하루 빠져갖고 내일 반등 타임이고요. 오비고, 오비고 금일 일부 매수해도 상관없고 내일 추가 매수해도 반등 타이밍이 가까웠습니다. 그렇게 됐고요. 음, 명일 관심 종목, 명, 명일 관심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알체라입니다. 알체라 양봉 관심 종목으로서 금일 시간에서 좀 빠진 것 같은데, 이런 종목들 항상 양봉은, 양봉 관심 종목은 그래서 종, 약보합 근처에서 어, 매수하는 전략. 금일 그 맥스타, 맥스트가 그 메타버스 종목 그 공모를 하면서 메타버스 관련주들이 그 알체라 대장주로서 치고 나갔죠. 그래서 금일 단일가를 보면 영 점 육일 포인트 하락인데, 그 약보합 근처에서 모아가는 전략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분봉의 지지선을 보면 뭐 사만 팔천 원 부근, 사만 육천오백 원 부근, 사만 팔천 원에서 사만 육천오백 원까지 보고서 이렇게 분할 매수해서, 어, 모아가면 수익이 날 것 같습니다. 알체라 금일 스타 그 메타버스 관련주 대장주였죠. 덱스트, 덱스터도 금일 그, 그 메타버스 브이알, 에이알 콘텐츠를 갖고 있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메타버스 관련주로서 상승을 하였습니다. 맥스터가 금일 공모 청약자금으로 육조를 그 가량 자금이 몰렸죠. 십사 점 이일 퍼센트 상승했는데, 이 종목도 약보합에서 시작된다면 매수해서 적당한 수익에 한 사, 오 퍼센트 정도에 매도하는 전략 유효합니다. 덱스터. 금일 또 원전 관련주로서 한전기술이 상승하였는데 전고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고, 이것도 삼천이백억 터지면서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전고, 전고점 부근에 갖다 놨습니다. 이 종목도 뭐 시초가부터 약보합에서는 매수를 해서 수익에 매도하는 전략 유효해 보입니다. 그럼 시간에서 영 점 삼삼 포인트 하락해서 끝나고 덱스터가 너무 높게 오 점 오삼 포인트나 상승해서 끝났네요. 덱스터가 시간의 단일가에서. 한전기술하고 알체라는 약보합에 끝났으니까 내일, 어, 약하게 시작 끝낸다면 매수 포인트는 나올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음봉 관심종으로서 윈하이텍, 이 종목 상한가 후에, 어, 한 오십 퍼센트 급등 후에 지금 사 일 조정받으면서 십오 일선 근처에 있습니다. 또 음봉 매수로서 분할로 수익 매수 하시고 한 육천오백 원 부근에서 수익에 빠져나오는 전략 윈하이텍. 부국철강, 부국철강도 지금 오 일째 조정받고 있는데 십일선까지 뚝 떨어지면 그것도 갭하락한다든지 한 십일선 부근까지 떨어지면 분할 매수 전략 해서 부국철강도 음봉 스윙 관심 종목입니다. 한샘은 오늘 시초가로 공략했으면 괜찮았던 종목이고요. 그래서 같이 아침에 뽑았는데 일찍 그 어제 종목에 인터파크 범양, 범한건영 그만 안내해드리고 제대로 못했습니다. 자, 신일전자 계속 보유해서, 어, 이렇게 홀딩하고요. 이렇게 이, 이렇게 약보합 근처에서만 매수해도 내일 정도는 수익 날 수 있고요. 옴니시스템 홀딩 하시고요. 옴니시스템 오비고 내일 정도부터 매수 타이밍이 이제 충분히 빠질 만큼 빠져서 반등할 시점이 됐습니다. 반등 타이밍이 왔고 뭐 이틀 정도 분할 매수하면 수익 보고 빠져나갈 확률이 많습니다. 이렇게 해서 금요일장 그 리뷰와 명일 관심 종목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현재 미국 선물지수는, 어, 미니나스닥이 영 점 사일 포인트 상승 중이네요. 유럽장도 영 점 사 포인트 상승 중인 것 같고, 하여튼 아, 명일 수요일도 수익 많이. 감사합니다.